안녕하세요 여러분, 홀리입니다. 이번주 번지 소식을 요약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약 정리니 전문을 보실 분들은 원문을 참고해주세요. 마지막 세라프 벙커가 이 호에서 열렸습니다. 새로운 벙커에서는 새로운 전설 잊혀진 구역에 참가가 가능하며 라스푸틴이 새로운 적을 추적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음을 알아냈습니다. 자격의 시즌이 이제 한 달이 지났습니다. 황혼전 시련 그랜드마스터 난이도가 몇 주 남지 않았으며 자세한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다음 주에 있을 자선 계획에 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예기치 못한 바이러스의 발생으로 전세계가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 위기 극복에 도움이 되기 위해 해당 주제로 여러분들과 이야기하기 위한 게임룸에 초대합니다. 번지의 바이러스 재단에 관련된 라이브 스트리밍 방송을 한국 시간 사월 십사일 화요일 오전 두 시에 생방송합니다. twitch에서 해당 시간에 번지 스트리밍 채널로 오시면 됩니다. 플레이어들은 홍수, 지진, 산불 생존자들을 지원하기 위해 협력해왔었습니다. 이번에 바이러스 재단에 동참하신 분들을 위한 문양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화요일 이 문양을 획득하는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자선 활동에 관한 것과 누구를 도울지와 어떤 영향력이 있을지에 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대화에 동참해주세요. 어떤 영향력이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몇 주 후 황혼전 시련 그랜드마스터의 난이도가 공개됩니다. 여러분의 화력팀의 협동심, 의사소통, 장비 구성 및 기술을 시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랜드마스터 난이도의 몇 가지 목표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그랜드마스터 난이도는 마스터 난이도를 기반으로 하지만 훨씬 난이도가 높습니다. 이 도전은 완벽한 장비, 의사소통, 실행력을 요구합니다. 주요 보상은 최초 완료 시 획득이 가능합니다. 모든 용사 처치 같은 것이나 점수 또는 시간이 아니라 클리어가 성공의 주요 척도입니다. 완벽한 장비 구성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흥미진진한 활동이 될 것입니다. 그랜드마스터 난이도는 현재 장비 최대 전투력보다 십오 전투력이 높은 천이십오의 전투력이 필요합니다. 천오십의 전투력이 필요한 활동이지만 필요 전투력은 이십오가량 낮습니다. 그리고 콘테스트 모드와 비슷한 것을 가지고 오려고 합니다. 전투력이 천이십오보다 높아도 큰 이점을 가지지 않습니다. 전멸이나 부활 제한 조정 옵션을 포함한 비슷한 새로운 조정 옵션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물론 여러분이 플레이할 때 발견할 수 있도록 모든 내용을 공개하진 않겠습니다. 이 도전이 여러분에게 가치 있게 느껴지길 바랍니다. 그리고 경위 방어구 및 걸작 재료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이 모드에선 황혼전 시련 그랜드마스터 난이도의 업적들과 새로운 정복자 칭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랜드마스터 난이도는 사월 이십이일에 시작됩니다. 두 번째 강철 깃발을 쾌취하러 살라딘 경이 탑에 찾아옵니다. 사월 십오일 오전 두 시부터 사월 이십이일 오전 두 시까지 진행됩니다. 새로운 의식무기인 활인 숫사슴의 예봉을 못 얻은 분들은 획득할 기회가 남았습니다. 그리고 용맹 추가 획득 또한 활성화됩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hotfix 이 점 팔 점 영 점 일을 배포하였고 오시리스의 시험 주간 도전이 잘못된 시간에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부터는 정상적인 시간인 오전 두 시에 주간 도전이 활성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게임이나 번지넷을 통해 클랜 생성 및 수정이 불가능하다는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조사를 진행하는 동안에도 클랜에 합류하거나 떠나는 것은 가능합니다. 피씨에서 게임 강제 종료에 대한 것을 밸브와 함께 이야기하여 스팀에서 데스티니를 업데이트했습니다. 이 업데이트를 통하여 비버 오류 코드가 자주 발생하는 원인도 파악했습니다. 자격의 시즌이 시작된 이후로 앤티더, 비버, 비틀, 워터크래스 등의 오류 코드 발생이 증가했습니다. 오류 코드의 발생 원인을 조사하는 동안 스팀에서 비버의 발생을 줄이는 수정사항을 적용했습니다. 표를 확인해 보면 해당 오류의 발생 빈도는 줄어들고 있으며 이런 오류와 기타 오류가 여러분들께 불편을 끼치는지는 알고 있습니다. 추가 작업을 계속 진행 중입니다. 알려진 문제상 세라프 벙커를 완전히 업그레이드해도 관련 업적인 전쟁지능 보안 업적이 잠금 해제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문제는 다음 업데이트에서 해결될 예정입니다. 무해 감시관에서 저지불가 용사 중 하나가 열차로 인하여 처치되면 백금 보상을 획득하지 못합니다. 대칭 경위 정찰소총을 사용할 때 사이탄의 성벽으로 인한 바리케이트를 통과해 공격하면 대칭의 경위 특성인 역동적 충전 특성이 발동하지 않습니다. 이것으로 이번주 주간 번지 소식을 요약 정리해보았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대한 피드백, 질문사항은 감사히 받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합시다. 바이바이.
중앙선 탱크를 찾았어요. 아무래도 그 같다면 우주선 중앙 조종기를 파괴한 것 같아요.
우주선 조종장치를 파괴했다고?